4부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코너입니다. 니 혼자 산다. 자, 니 혼자 산다. 아무도 안 살 것 같은 게임을 여러분들께 사서 소개해드리는 니 혼자 산다 코너입니다. 자, 오늘은 PGA 투어 2K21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뭐, 골프 게임 하면 사실은 지금 모두의 골프, 아케이드 게임류의 모두의 골프 시리즈. 그 다음에 이제 모바일 게임들로 이제 골프 게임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쵸?
뭐, 컴투스에서 나오는 게임이라든지 아니면은 저거, 그냥 미니 골프 같은 느낌의 이제 골프 게임들이 이제 모바일에서는 주를 이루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죠.
황야를 기억하시는 분도 많겠죠?
팡야나 뭐 이런 것들도 기억하시는 분들 당연히 많겠죠.
네.
자, 그런데, 국내에서도 분이 라우어 2를 <laughs> 네. 골프 게임 중에 이제 리얼계 골프 게임은 사실은 EA에서 발매하던 타이거 우즈 시리즈. 뭐 요런 류들 이후에는 사실은 명맥이 좀 끊기다시피 했었거든요, 사실은.
그쵸?
네, 특히 콘솔 쪽에서는. 네, 그런데, 이제 저 뭐죠? 그 HB 스튜디오가 제작하던 골프 클럽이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xbox 무료 게임, 게임 패스에도 무료로 올라와 있는 게임인데, 요 회사에서 나오는 골프 클럽이라는 게임을, 이 2K가 이제 퍼블리싱을 맡으면서 아예 이제 이름을 2K 시리즈로 해서 PGA 투어 2K21이라고 발매를 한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아예, 2K에서 스포츠 게임을 제작하는 뭐 비주얼 컨셉이나 뭐 이런 데에서 만드는 게임이 아니고, HB 스튜디오라는 게임에서 그 스튜디오가 만든 골프 클럽이라는 게임을 그냥 이름만 바꾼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K에서 퍼블리싱을 맡으면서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HB 스튜디오가 그렇게 막 돈이 많은 제작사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2K가 이제 제작 지원을 맡으면서 PGA와 계약도 체결을 하고, 이제 각종 그 골프 브랜드 캘러웨이라든지 뭐 여러분들이 잘 아는 브리지스톤이라든지 이런 데들과도 계약을 맺으면서 2K로 이제 name을 바꿔서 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모델도 저스틴 토마스를 썼습니다. 지금 PGA 미국에서 제일 잘하는 선수 중에 이제 뽑히는 선수 중에 하나죠. 저스틴 토마스가. 네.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아실만한 선수죠. 뭐 세르지오 가르시아라든지 저스틴 토마스 뭐 이런 선수들. 자, 이번 PGA 투어 2K21이 뭐가 달라졌느냐? 리얼계 골프계에서 달라진 거 별로 없습니다. 솔직히. 골프 게임이 달라져봐야 뭐가 달라지겠습니까? 스윙하는 방식 아날로그 스틱 아래로 당겼다가 위로 올리는 방식 똑같고요. 네. 그런데 조금 세밀해졌어요, 이 게임은. 리얼계에서 정말 리얼계로 가고 싶어서 안달이 난 것처럼, 뭐, 예를 들면 이제, 드로우 구질로, 이게 골프 용어들이라다. 드로우 구질로 쳐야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좌에서 우로 휘어나가는, 뭐, 샷을 쳐야 된다든가, 우에서 <clears throat> 좌로 이제 휘어나가는 샷을 쳐야 된다든가, 뭐 이런 것들도 다 이제, 구질 선택이 가능하고요.
에이, 구질구질해, 하여튼.
그 다음에, 뭐, 공을 깎아서 친다든지, 약간 top ball을 쳐가지고, 좀 낮게, 이제, 높낮이를 좀 낮게 해서 비거리를 좀 높인다든지, 뭐 이런 것들도 다 가능하고, 근데 생각해보면은 저기서도 다 가능했던 거잖아. 모두의 골프에서도 이런 것, 네, 이런 것도 다 가능했던 부분인데, 요거를 좀 리얼하게 만들어 놨어요, 그냥.
모두의 골프도도, 그치?
네, 리얼한, 피곤해서 농담을 안 받아주는 게 아니고요. 농담 같지도 않은 농담이라서 안 받아주는 겁니다. 네.
<laughs> 아이, 구질구질한 새끼, 아유.
<laughs> 채팅에서 피곤하신가 농담도 안 받아주시네라고 하셨는데, 피곤해서 안 받는 게 아니고요. 그냥 저런 시잘데기 없는 구질구질한 농담은 받지 않는 겁니다.
저런 거 받아주면 버릇됩니다.
네. 제 스타일 아시면서. <laughs> 네. 자, 그런, 이제, 구질이나 뭐 이런 것들 결정하는 것들은 그런 아케이드 골프에도 있었는데 좀 더 세밀해졌다. 아, 좀 더 세밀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네.
아, 근데 그게 튜토리얼에서부터 굉장히 난이도가 있어. 그게 따라해보세요 튜토리얼부터 제가 되게 따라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 타이밍 잡고 하는 게.
타이밍, 그러니까, 이게, 보통 아케이드 골프는 타이밍을 맞춰서 이제 게이지를 맞추는 버튼으로 하는 방식이 많잖아요.
그쵸.
이제 쭉 가서 파워 결정하고 쭉 가서 정확도 결정하고 딱 이렇게 하는 방식들이 많아요.
정확도 맞추고.
우리나라에 발매되고 있는 모바일 골프도 다 그 모두의 골프 방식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사실상.
그쵸.
근데 이거는 아래로 내렸다가 올리는 방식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네.
그러니까 L스틱을
아, R스틱이죠, R스틱.
아니,
R스틱을 올렸다 내리는 거죠.
L스틱이 아니었나?
네, R스틱을, 네, L스틱은 그 방향 조정하는
L스틱을 R스틱이었나? 하여튼
방향 정하고.
거고요. 네.
아, 그러니까 그 방향 정하는 L스틱에서 뭐가 있냐면 L스틱도 내렸다 올리는 거 아니었나?
아닌데요?
아, 그 R스틱만 내렸다 올리는 거예요? 그 내렸다 올릴 때 좌우 비스듬한 것도 보는 거야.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일자로 올렸다 내려 이게 그것도 보고 그 다음에 그 일자가 너무 얼마나 정확하냐 이거에 대해서 이제 그 보통 골프에서 이제 채가 덮여서 맞냐 열려서 맞냐 요거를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그치.
실제로 골프에서도. 이제 그거가 결정이 돼요.
앞땅 뒷땅.
네, 그게 결정이 되다 보니까 좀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죠. 근데 그거는 채에 따라서 채를 내가 어떤 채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난이도가 조금 조정이 됩니다. 네, 난이도가 조금 조정이 되는 부분이 좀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패드를 이렇게 잡잖아요. 사람들이 패드를 잡으면 이게 직선 맞추기가, 이걸로 직선을 맞추기가 힘든 거야. 패드를 이렇게 잡으니까.
그치, 맞아요.
그래서 이 직선 정확히, 그러니까 이거를 볼 때는, 직선을 볼 때는 제가 일부러 패드를 안 잡고 내려놔 놓고 이렇게 했어요. 이러면 딱 맞추겠는데 이렇게 잡고는 못 맞추겠는 거야. 자꾸 이렇게 비스듬히 돼. 이런 식으로.
그치. 우리가 패드를 잡을 때 기준으로 하면 이게 약간 원형의 움직임을 되기 때문에 실제로 아래쪽에서 직선으로 해가지고 위를 간다고 쳐도 나는 그렇게 누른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조작은 그렇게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렇게 비스듬히 돼.
안 되죠.
대각선으로 가요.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채가 중요해요, 이 게임은. 왜냐면은 그 판정해주는 그 판 부분이 좁고 넓어요. 다른 채들에 따라서.
아, 나 체했나? 아.
예.
아, 야, 밤늦게 그런 거 하면 짜증나. 좀 그만해, 좀.
진이 쪽 빠지네, 갑자기.
<laughs> 아, 어이가 없네, 진짜. 아니, 자, 근데, 그러니까 채에 따라서 그 폭이 넓은 차이가 있고, 이제 낮은 차이가 있, 짧은 차이가 있잖아요.
그렇죠. 낮은 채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흔히 우리가 실제, 그러니까 이게 리얼계 골프다 보니까 골프채에서도 흔히 골퍼들이 얘기하는 관용성이 좋은 채, 뭐 아니면은 뭐 좀 비거리가 뭐 좀 많이 나가는 채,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관용성이 넓은 채들, 실제 브랜드들이 나오거든요, 채. 뭐 매버릭이라든지 캘러웨이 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다 나오는데 그런 것들도 실제 그거에 따라서 갑니다. 그래서 관용성이 좋은 채를 치면 거리가 좀 짧은 대신에 이게 편하죠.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정확도는 좀 더 늘어나고.
야, 그런데, 예를 들면, 모두의 골프 같은 경우에는 보통 플레이하면은 이제 내가 조작할 수 있는 그 타입을 여러 가지를 두잖아요. 이런 조작법으로 할 수도 있고, 저런 조작법으로 할 수도 있고.
네.
그래서 조작 방식을 바꿀 수 있는데, 이거는 그 방식 하나밖에 없다는 거잖아요.
이건 없습니다. 네, 이 방식 하나밖에 없어요.
모두의 골프처럼 그냥 버튼만 누르는 방식으로 바꾸는 게 불가능한 거 아니에요.
네네네. 불가능합니다. 네, 불가능하고요.
아, 씨. 네, 알겠습니다.
리얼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런 방식이. 실제로 치다 보면은 되게 치는 맛이 나요. 치는 맛이 정말 좋아요. 네.
손맛이 있네요.
그러니까 야구 게임들도 보면 그 더쇼 같은 경우는 이제 아날로그 스틱으로 이제 그 배팅을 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쵸. 네, 버튼으로 할 수도 있고.
네, 버튼으로 할 수도 있지만 저는 이제 더쇼 할 때도 이제 아날로그 스틱으로 배팅을 하는 방식으로 하는데 이게 훨씬 손맛이 좋거든 실제로.
음. 음. 아, 요즘 세상에 무슨 아날로그야. 저런 아날로그 스타일이 아직까지 살아있으네. 아, 저런 꼰대가, 아, 진짜. 우리 같은 디지털 세대에서는 적응이 안 되네. 아, 정말.
네. 네가 디지털 세대입니까?
아, 그럼, 디지털 세대죠.
<laughs>
그런 애가 일본을 못 가가지고 그걸 못 구해와?
그러니까, 그거 못 가는 게 디지털 세대 아니야. <laughs>
네. 자, 하여튼 그런 식의 이제 게임 플레이 방식을 가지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이제 연습 모드가 있고 당연히 뭐 이제 내 굳이 여기 조개 있어요. 연습 모드 들어가면 제가 이거 이제 스틱질로 이제 몇 번을 때리자 드라이버 10번을 때리잖아요.
네네.
그럼 이거를 학습을 합니다.
음?
그래서 제 스윙 스타일은 이거구나라고 학습이 돼요.
음.
그래서 정확도가 늘어나요, 점점.
음.
네. 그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꼭 그거를 하셔야 돼요. 네. 이 게임을 하실 때는 그러니까 채에 맞춰서 이제 맞춰지는 거죠. 제 폼이.
음.
이걸 이제 연습을 하면서, 예, 이제 자동으로 학습을 하는 모드가 있으니까 그런 걸로 이제 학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연습 모드가 있고, 이제 그냥 뭐 스트로크 모드니, 뭐 토너먼트 모드니, 뭐 이런 것들 당연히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네. 음.
요새 스포츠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그 커리어 모드잖아요.
음.
네. 커리어 모드가 막 이제 그 스토리가 막 준비되어 있고 이렇진 않아요, 이 게임은.
음.
그냥 캐릭터 생성해서, 처음에 PGA를 가기 위한 이제 스쿨 모드, 이제 뭐 여러 명이서 이제 어떻게 보면 qualifying 모드죠.
네.
네, PGA로 갈 수 있는 자격을 획득하는 모드. 그거 한번 하고, 이제 거기서 자격을 획득을 하면, 이제 PGA 바로 직전 단계에서 한 번 더 게임을 한번 해요. 그 다음에 이제 PGA로 넘어가는 방식으로. 그래서 이제 PGA 투어들을 이제 쭉 도는, 걸로 하는데, 뭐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맥도날드 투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없더라고요.
음.
라이센스 문제지 그런 것들은 없고, 대신 이제 뭐 현대 제네시스 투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실존하는 투어들이니까 PGA 투어에서 그런 것들은 있어요, 실제로. 네, 그러니까 코스가 많이 재현되어 있진 않아요.
코스가 총 몇 개 정도 재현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열 몇 개인가 재현돼 있어요.
아, 많지는 않네요, 그러면.
많진 않은데 요게 재밌는 게 저는 아직 해보진 않았는데
음. 음.
그 코스 제작 모드가 있어요.
아.
코스를 제작할 수가 있어요.
야, 그럼 사람들이 실제 있는 코스 제작해가지고 돈 올리는 사람들도 많이 있겠네.
그래도 상관없죠. 예, 그래도 되는 거죠. 예, 그래가지고 코스 제작 모드가 있으니까 그 코스 제작을 해서 이제 좀 돌리실 수가 있는 거죠.
아. 음. 음.
그리고 거기 이제 투어에서 더 번 돈을 가지고 이제 뭐 채를 구입한다든지, 그리고 채 이제 좀 진짜 프로처럼 느끼게 해주고 싶었는지 스폰서 계약들을 좀 맺을 수도 있어요.
음.
스폰서 계약을 맺어가지고 이제 예를 들어 캘러웨이랑 스폰서 계약을 맺고 이제 스폰서 포인트 몇 점 이상을 얻으면 뭐 새로운 채를 하나 준다든지, 랜덤으로 새로운 복장을 준다든지, 뭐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던 부분은 제가 쓰는 채들은 안 나오더라고요. 라이센스를 못 땄나 보더라고요. 예.
이게 뭐 좋은 채들만 올라와 있으니까 그렇겠죠?
무슨 채 쓰세요?
제가 쓰는 채들이, 제가 드라이버는 핑 쓰고 있고요.
네, 핑, 핑, 네.
네, 그 다음에 아이언은 미즈노 거 쓰고 있고요.
네, 미즈노, 네.
그 다음에 퍼터는 오디세이 쓰고 있고요.
미즈노 쓰고 있다고? 야, 일본 거 아니야?
네. 네, 일본 겁니다.
일본 불매운동 안 해요?
골프채는 어쩔 수가 없어요.
왜 어쩔 수 없어요?
야, 왜 어쩌서, 야, 그거는 선택적 불매가 아니지.
야!
야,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우와, 그건 아니지. 너가 왜 미즈노를 써?
아니,
야, 너 책임감 미즈노 쓰면
와,
너 어디 거 써요?
안 돼.
너 어디 거 써요? 너는 노우미는?
저는요? 저는 저 다 그거요.
네.
내가 저 둔 거 있죠. 뭐 프레이 그거 뭐 있잖아, 이제. 그거 내 이름도 까먹었어.
캘러웨이잖아요.
캘러웨이 거 많이 써요, 저는. 네.
네, 캘러웨이 거 쓰시는데 샤프트는 다 일제입니다.
아니, 그거랑은 미즈노랑은 다르죠.
네.
와, 그러니까 US
그치. 아, 진짜.
어차피 다 일제예요.
타입이라.
야,
네, 어차피
아, US 타입이라.
이상한데 묻어가네.
일제예요.
아, 야, 이 시국에 진짜.
이상하네. 야, 너 TV 못 써.
야,
너 TV 못 써? TV.
TV요?
TV 못 써.
저희 집엔 LG요.
LG 거기 안에 부품 일본 거 많이 씁니다. 이거랑 똑같은 거라, 이 바보야. 멍청아.
그치.
뭐가 달라, 그러면.
아,
야, 미즈노 쓰는 거랑 뭐가 달라?
야, 다르지, 당연히.
아, <laughs> 씨.
야, 그러면.
네. 아, 대신 드라이버는 핑 쓰잖아요. 핑은 한국 거예요.
아, 정말.
네, 핑은 한국 브랜드입니다. 네. 그러니까 괜찮죠. 네. 자.
자, 근데 괜찮다고 칩시다. 야, 근데 이게 지금.
근데, 하여튼 그런 브랜드들은 채가 없어요. 대신 뭐 캘러웨이나 되게 그 범용적인 채들 있잖아요. 뭐 그런 것들, 브리지스톤이라든지, 뭐 이제 이런 것들이 많아요.
어쨌든 코스, 그러니까 코스든 이런 장비든지 간에 라이센스를 받기는 했는데 아무래도 좀 충분히 많이 받지는 못한 좀 그런 부분들.
네, 100% 다 받은 건 아닌 거죠. 그러니까.
네, 그런 부분들은 있는 건데,
예, 예. 선수들도 처음에 기대하기로는 LPGA 선수들도 좀 있을 것 같고, 막 이랬잖아요. 근데 선수 PGA 프로 선수들이 10명인가 구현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게임이. 네, 그렇게까지 많지 않아요.
많지가 않네요.
아, 지금 찾아보니까 프로 선수는 12명이고 코스는 15개네요. 네.
몇 개 안 되네, 진짜.
네네네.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러니까 2K21 말고 22가 나온다면 좀 더 괜찮아질 것 같기는 해요.
좀 더 괜찮아질 것 같긴 한데, 좀 더 많은 라이센스를 가지고 좀 더 많은 코스들을 가지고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2K21은 저같이 지금 골프에 한참 재미를 갖고 있으신 분들이거나, 뭐 일주일에 한 두 번씩 연습장 가시고 스크린 한 두 게임 때리시고 일주일에 한 달에 한 두 번 이상 필드 가시고 막 이렇게 골프에 막 미쳐 계신 분들이라면 되게 재밌게 할 수 있어요.
아, 근데 나는 그게 지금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이게 어떤 컵이나 뭐 투어가 있는 거죠?
실제로 네. 그렇죠. 계속 이제 투어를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컵 투어 돌고 무슨 컵 투어 돌고, 그 전체적인 투어는 이제 페덱스 투어라고 하고요. 이제 페덱스라는 이제 그 택배회사 라이센스를 받은 거죠.
네네.
페덱스 컵이라고 하고 이제 그 안에 이제 컵 대회들이 계속 있는 거죠.
음. 그쵸.
그래가지고 컵 대회에서 이제 승점을 쌓고 그러면 최종적으로 이제 그 승점 몇 점 이상 되는 사람들끼리 이제 PGA 투어 이제 마지막 마무리 경기를 하는 거죠.
음.
네.
아, 그러면 궁금한 게 한 게임당, 그러니까
음.
네.
18홀이죠? 18홀 다 돌면 몇 분 정도 걸려요?
네.
게임이?
그러니까 공이 날아가는 거를 실시간으로 보거나 아니면 빠르게 돌릴 수가 있거든요. 공이 날아가는 모습을.
일반적으로 그냥 평균.
네.
네.
평균적으로 한 20분?
20분?
네, 한 게임 돌리는.
와, 그거밖에 안 걸려?
네.
생각보다 얼마 안 걸리네.
네. 빠르게 돌리니까. 공 날아가고 이런 것도 빠르게.
야, 어떻게, 야, 20분밖에 안 걸릴 리가 없지. 야, 몇 타를 치는데 20분밖에 안 걸려.
보통 72타 치잖아요.
72타 치는데 그러면 한 타 치는데 20초밖에 안 걸린단 말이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실제로 한 20분밖에 안 걸려요. 왜냐면은, 공이 날아가는 거 이렇게 딱 때리잖아요. 공을. 때리는 순간부터 2배속으로 돌려요, 제가.
아, 그래서 이제, 바닥에 그냥 코스도 읽어야 되고, 필드도 읽어야 되고, 바람도 봐야 되고, 이런 걸 하는데, 그거 날아가는 연출하고 이런저런 거 하고 로딩도 있을 텐데, 그게 20, 지금 체감은 20분인데, 실제로 20분, 저 안 믿습니다. 20분 아닐 거라고 봐요.
저 한 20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한 게임 치는데?
20분 안 될 것 같은데, 더 걸릴 것 같은데.
제가 그때 한번 라이브로 살짝 했어요. 뭐, 풀타임을 다 돈 건 아닌데, 라이브로 그때 제가 6홀인가 한번 돈 적이 있거든요.
네네.
그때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되게 빨리 진행돼요.
그래?
생각보다.
일단은, 네, 알겠습니다. 한 사람이 20분이라니까 20분이라고 치는데, 뭐, 그냥 그렇다고 하죠.
네.
네. 아, 일단 난이도 한번 좀 여쭤볼게요.
네.
지금 리얼하잖아요, 이게.
네, 리얼 게임.
리얼한 스포츠 게임들의 대부분이 어렵단 말이에요.
이거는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아요.
아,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네, 뻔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 게임의 가장 큰 단점인데, 이제 사실 골프장 가서 골프를 치는 것 중에 어려운 게 이제 그 undulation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그린의 높낮이가 다르고 페어웨이도 내가 칠 때 내가 아래에 있는지 공이 뭐 어떻게 되는지 뭐 위치가 다 다르고 막 그렇잖아요.
음, 음, 음. 그쵸.
땅이 평지가 아니고 울퉁불퉁하니까 실제로는.
음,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사실은 이게 구현이 안 돼 있다 보니,
아, 안 돼 있다고요, 그게?
그러니까 그린에서의 undulation이나 공이 흐르는 거나 뭐 이런 거는 구현이 됐지만 칠 때 그런 걸로 문제를 받진 않거든요. 칠 때, 공을 실제로 칠 때는.
네네.
그러다 보니 실제로 제가 신경 써야 될 거는 내가 이 채를 쳤을 때 비거리가 얼마나 나오고 바람 방향이 뭐 어느 쪽인데 지금 몇 미터 세그로 지금 바람이 불고 있고, 그러면 이쪽으로 보니까 이쪽으로 좀 쳐야겠네?
음.
조준해서 쳐야겠네? 그리고 여기 그린에 올릴 때는 그린이 뭐 이제 흐르는 그린이니까 여기서 뭐 약간 그 아래를 깎아쳐가지고 스탑 볼을 칠까?
음.
뭐 이제 이런 정도의 고민만 하고 치면 돼요, 그냥. 그러니까 뭐 실제로 필드에서 치는 것처럼 막 그렇게 막 어렵고 막 이렇진 않아요.
알겠습니다.
되게 수월하게 칠 수 있어요, 골프는.
근데 모두 골프보다는 훨씬 어려울 거 아니에요.
모두의 골프랑 이게 치다 보니까 모두의 골프랑 그렇게 다를 바가 없어, 리얼계라고 하는 거 <laughs> 치고는.
자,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픽만 리얼계고 치는 방식이나 모두의 골프에서 똑같잖아요.
음.
바람 방향 보고 그린 흐르니 이쪽으로 흐르니까 약간 이쪽에다 쳐야겠고 여기다 스탑 볼을 칠까?
그치, 똑같이.
아니면 좀 더 굴러가는 공을 칠까? 이거 결정해서 치잖아요.
그쵸.
모두의 골프 똑같아요.
아니, 근데 사실은 모골을 보고 우리가 리얼계라고 안 하잖아.
그렇죠?
그치.
근데 똑같다고?
이건 그래픽이 리얼계인 거예요. 아, 그래픽만 리얼계인 거예요. 사실 따지고 보면.
그러면 이뻐?
여자가 없잖아.
아니, 안 이뻐. 아니, LPGA는 아닌데 여자 선수 만들 수 있어요.
여자 있겠지. 당연히 있지.
생성은 가능해요.
그러니까 만들 수는 있는데 어차피 리그 자체가 LPGA가 아니잖아. 야, 그걸 뭐를 이거래.
네, 아니.
나 모두 골프를 할래.
안 이뻐.
그래, 그러니까. 할게. 니 혼자 해. 그럼 니 혼자 산다.
그러니까 니 혼자 산다죠.
그러니까.
네, 그렇게 됐습니다.
예.
근데 저는 되게 재밌게 치고 있어요, 지금. 제가 되게 재밌게 치고 있고요.
왜 재밌지?
지금
난 모골이 날 것 같은데.
PGA 투어만 해서 지금 한 80% 정도 돌았는데, 뭐, 말도 안 되는 스코어로 우승 중이거든요, 지금 계속. 네, 말도 안 되는
아, 그럼 뭐, 네 사정이고, 뭐, 우승하는 거야, 뭐.
난이도가 되게 낮나 보다, 그러면.
스코어로 제가 우승을 하고 있는데, 네네.
네.
가끔 이제 그린이 어렵거나 이러면 이제 좀 헤매는 경우들이 있지만, 퍼팅에서 헤매는 경우들이 좀 있지만, 퍼팅도 똑같거든, 사실.
우승하든 말든 뭐.
모든 골프랑.
나중에 코스나 이런 것들은 추가 DLC로 나오든지 어쨌든 나와야겠네요. 코스 자체는 좀 작은 편이긴 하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재밌게, 뭐, 이게 사실은 그 게임업계, 제가 이제 게임업계 골프 모임에 들어있잖아요.
그걸 내가 어떻게 합니까?
모르지. 그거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네, 들어있거든요.
있잖아요 하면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들어있거든요. 게임업계 이제 사람들 골프 치는 모임에, 네, 들어있는데, 아, 지랄병들 났네, 아주 그냥 서로.
왜 그렇게 얘기하셔야지, 진행자분이 말이야.
네.
구질구질하게 말이야, 씨.
그렇게, 치고 있는데, 이번에 그 코로나 이슈 때문에 실제로 골프장을 못 갔잖아요, 다들. 못 간 경우들이 실제로 많았잖아요.
네.
그런데, 게임업계 사람들은 다 이거 사가지고 재밌게 즐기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래도 참네.
네, 재밌게 하더라고요.
아유, 내가 참.
그러니까 골프를 지금 실제로 되게 좋아하시고 골프에 막 안달나신 분들은 하나 구입하시면 되게 재밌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우, 안 달라.
예.
구입해야 되겠네.
아, 미치겠네. 이것들이 다들 왜 이래.
아니, 이따위로 반응을 하면 리뷰를 하라는 겁니까? 말라는 겁니까?
아니, 잘했어요. 예.
리뷰 빨리 끝내라고요.
네. 네, 빨리 끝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다섯 번째 코너, 니 혼자 산다. PGA 투어 2K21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